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우, 네, 죽다 살아나왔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춥다 추워 꿈도 사랑도 춥다 추워 생각을 말자. 아, 해가 좀 떠라. 아유, 춥다 추워. 이거 보세요. 요 신선이 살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여기. 아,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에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무주에 왔습니다. 무주. 한 분이 몸이 안 좋아서
안 돼. 이거 호러 같아. 내가 봤을 때.
코로나 같다고요? 다른 데는 괜찮으신 거예요? 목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올라가시게?
이게 목 아파갖고 이래가 말도 못 하는데.
근데 또 아픈 것도 아니야. 목만 쉬어.
그래요? 목이 아픈 게 아닌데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분.
아, 이거 참, 이게 좀 뭐 이게 참 난감하네. 아, 한 분이 목이 하루 종일 안 좋아가지고 그냥 좀 몸이 안 좋아서 그냥 목이 좀 잠겼나 보다. 잠을 또 설치고 그래서. 근데 갈수록 안 좋고 지금 말씀을 못 하시네. 근데 약간 지금 뭐 코로나 같다고 지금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지금 복귀를 하셨어요. 아, 이게 참 같이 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혼자 보내니 이게 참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지금. 아, 답답하네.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싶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네. 자, 여기 참 어렵게 어렵게 잡았네. 2층. 2층이 객실, 1층이 식당.
금방 보셨던 조그만 방.
네, 요게.
아, 세 분이서 주무셔요?
자, 한잔 드시죠. 시원하게 한잔 드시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유, 네, 죽다 살아나왔습니다. 아, 너무 즐거워.
아이씨.
아, 어우, 비율 좋은데요?
아이고.
오. 지금까지 박투어 때 비가 안 온 적이 없었는데 오늘 안 오네? 이야, <laughs> 한 분이 먼저 가셔서 좀 너무 아쉽네.
그러니까.
아.
아니, 그하고도 술도 안 먹어, 또.
파리 회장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 딱 도의원 폼이라니까.
삼겹살, 야, 이거 오랜만에 먹네.
로타리 회장에서는 딱 도.
아, 자, 한 잔 더 하시죠, 뭐. 여기,
아, 위하여 오늘 고생했어.
이죠. 자, 사이다 하나.
9월 18.
아, 7, 8, 7, 8일 1박으로는 돼요, 그때는 또?
78 화천으로 해갖고, 예, 내가 프로그램 짤 테니까, 어?
내 의견은 왜 안 묻는 거야, 대체, 씨.
또 친구하고
무조건 가니까.
아, 나, 씨.
무조건 가니까.
우리 어?
여는 무조건 가야 되고.
아니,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 조사님 무조건, 아니, 조사님 무조건
저도.
아, 조사는 마누라한테 내놓은 자식이야.
오니까.
아,
아이들하고. 나도 그렇고.
나도 내놓은
내놓은
아, 나 참,
자식이니까.
자식이니까 내 돌아다니는 데는 간섭 안 해.
미치겠다, 이거.
에?
아니, 나도 이제는 혼자 가는 게 좀 어색해졌어, 이제는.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어디 가도.
자, 없어도 돼. 그냥 뭐, 이게 안 주죠, 뭐. 힘겹게 찾은 모텔에서 자, 쉬었다 갑니다, 이제. 자, 두 번째 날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 6시. 자, 오늘은 앞에 카메라가 없어요. 아, 고프로 아주 빼불었어, 아예 그냥. 새벽에 약간 비가 왔었어요. 그래서 우리 페브로가 좀 젖어 있어. 슬픔에 젖어 있어. 내가 즐겁게 해줄게. 조금만 기다려라. 자, 대략적으로다가 복귀는 김천으로 해서 보은으로 해서 백곡저수지 쪽으로 해서 아마 뭐 카페 펑키에서 마지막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발음이 왜 그래? 이제 그동안 더워서 못 나오셨던 분들 이제 슬슬 슬슬 슬그머니 조금씩 나오세요. 이제 때가 됐습니다. 와, 춥다, 추워. 와, 이 완전히 이제는 지금 시간만큼은 여름은 갔어요. 와, 바람이 완전 너무 차. 자, 라제 동문을 현원인가 엊그제 왔는디. 아따, 또 아브로시야. 자, 차 안 오니까 가운데 딱. 어우, 좋다.
여기 백제 땅, 어? 여기는 신라 땅, 어?
어우, 추워요, 추워. 아우, 씨. 춥다 추워 꿈도 사랑도 춥다 추워 생각을 말자. 당신의 거미줄에 묶인 줄도 모르고 철없이 보내버린 내 가슴이 미웠어. 아짜해도 뉘우쳐도 모두 다 지난 이야기. 자, 여기가 뭐 대덕제 구간? 이제 뭐 대덕제인가 봐요.
어우, 전에 백두대간 대째 넘어갈 때만큼이나 안개가 심하네. 어허, 이거야, 원. 아, 이게, 아이고. 야, 지금 습기가 차서 더 안 보이나 보네. 대덕제 정상입니다, 여기는. 경북 김천시 대덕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와, 여기가 대덕제 정상. 아이고, 이게 안개가 겁나게 꼈는데, 이게 내가, 고글이 습기가 차서 더 그렇게 보였나 보네. 이제 안개가 완전히 거쳤어. 야, 해 뜬다. 아, 해가 좀 떠라. 아유, 춥다, 추워. 왔다. 좋다. 아, 그동안 해 뜨니까 더워서 안 됐는데, 이제 해 뜬 게 이제 반갑네, 이제. 너무 이쁘다. 야, 요, 좋아요. 요, 셋이 서보세요, 요 앞으로. 여기도 괜찮다. 자, 하나, 둘, 셋.
보니까 그냥 흙탕물이.
아, 근데 오는데 안 추웠어요? 아, 날씨 추워가지고, 씨.
야, 진짜 좋은 데도 많아. 우리가 안 가보고.
아, 좋네, 여기. 아,
뭐 유럽 여행만 맨날 갈 생각하지.
너무 이쁘다.
이런 거 이거 와보면
여기, 보세요. 요. 신선이 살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여기. 와.
이게 신선 사는 거 같잖아. 어?
형님 진짜 딱 가운데 딱. 야, 기가 막히네.
신선이 그 앉아갖고 그냥 잠자고 있는 거야.
너무 이쁘다.
저기 저 중국 뭐 그냥 좋다고 여행 가지. 이거 우리나라도 이게
너무 이쁜데, 흙탕물이 아쉽네. 요 위에 뭐 어디 공사하고 있나 봐요. 예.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방방곡곡 성착 바람이 불어갖고.
그러니까 이런 길을 달려야 가다가 이렇게 좀 쉬었다가 보고 또 쉬었다 보고 이게 좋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힘들지 모르지, 이렇게 달리면은. 아, 자, 이제 또 가봅시다. 여기가 성주군? 네, 성주군입니다. 성주군 금수강산면. 이름도 좋아. 금수강산면. <laughs> 갑자기 앞에 인원들이 하나도 없죠? 이제 저 혼자만의 솔투입니다. 솔투. 같은 회원분들하고 복귀 중에 제가 회사 직원한테 문자가 와서, 자, 저 회사 직원분 중에 모친상을 당하셔서, 근데 그 장례식장이 경북 상주더라고요. 상주. 제가 아까 김천에서 보은 쪽으로 이제 복귀하는 중에 제가 연락을 받아서 내일이 발인인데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려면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은 다 그대로 복귀하시고 저는 다시 상주로 내려왔다가 지금 좌측 여기 오케이. 그죠? 예, 상주로 내려와서 지금 장례식장 들러서 자, 문상 드리고 그리고 다시 이제 복귀하는 중입니다. 혼자서 복귀입니다 이제. 자, 여기서 이제 복귀할 때 보니까 문경 쪽을 지나더라고요. 와, 그러면은 또 어디 들려야 돼? 소마, 소마 카페를 또 들려서 시원하게 커피 한잔 하고 가야죠. 오늘은 혼자니까 어떻게 해? 어떡하기는 이제 제가 소마에 킵해놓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야죠. 쿠키하고 같이. 그거 누구 거? 예, 군산의 현호님 거. 군산의 현호님께서 사주신 아이스 아메리카노에다가 쿠키 드디어 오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호님 잘 먹을게요. 한 대. 이거 뭐야? 이거 현호님 거 아니야? 현호님 오토바이인데 이거? 대전 유성. 이 색깔은 현호님 건데, 저 핸들도인데? 분명히, 어이, 안녕하십니까? 혹시 저거 현호님 거 아니에요?
그 뭐 모르겠어요.
아닌가?
예.
저게 똑같은데? 잠깐, 현호님 형님이시죠? 오, 여보, 어떻게
아니, 바이크 타고 오는데 초면이잖아요.
예. 예.
바이크 타고 오는데 제가 딱 알아봤어.
아, 그래요? 야, 이거 뭐야, 이씨. 아니, 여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났지?
몇 번째요 또?
와, 나 돌아버리겠다, 진짜.
와, 예. 아, 원래 혼자 아닌데, 아, 사연이 오늘 길어, 내가 지금. <laughs> 잠깐만. 야, 어떻게 이렇게 또 만나냐. 야, 네, 좀 벗고 올게요. <laughs> 자, 이야. 어째 현호님하고는 이게 뭔 전생에 뭐 인연이 있나. <laughs> 하하, 참.
거기서도 우연찮게 두 번 만나고.
그러니까 지금 요것도 세 번째요.
우리 전생에 부부였어.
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 나 지금 박투어 갔다 온 거예요.
혼자요?
아니, 행복라이더 그 방장님하고 6명이.
아, 그래요? 저번 주도 가고 이번 주도
예, 나야 뭐 맨날 다니니까. 아침에 이제 오는 길에 전화가 온 거예요. 누가 돌아가셨대. 회사 직원 모친상을 당했는데 하필이면 상주요.
같이 타시는 분이
거리가 얼마 안 되더라고요. 내가 올라가, 예. 오는데 오는 길이 또 상주에서 오는 길은 또 가려면 문경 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들린 거야, 나 지금 이거. 와, 나 씨, 깜짝 놀래, 여기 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현호님 거 킵해놓은 거나 먹으려고.
드디어 썩었다 썩었다 그거.
<laughs> 혼자니까, 혼자니까. 아, 오늘 너무 뜻밖의 만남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냥 하시죠 뭐. <laughs> 다음에 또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잠깐만.
형님 이거.
이것도 똑같은데 나랑?
아, 그래요? 어, 그러네.
아, 나 뭐야 대체. 어? 이게 어떻게, 아, 이게 뭐야? <laughs> 뭐, 아이, 하지 말라니까, 이게.
형님 혼나죠?
이게 뭐야, 맨 벤치를 갖고, 이거. 빨리 바꿔야 돼, 이거는.
가려야 돼.
예.
아,
바꿀 거죠, 이제? 언제 바꾼다고 그랬지, 이거?
이제 엔진오일 가려야 돼요. 내일 가가지고.
아, 내일, 아, 내일.
알루스콜 하려고요, 알루.
알루스케 제일 나아요.
아, 진짜 이것도 똑같네 진짜로.
<laughs>
장갑도 갖고
예, 장갑은 형님하고 똑같고, <laughs> 이거 나랑 똑같고. 아, 예. 몹쓸 인연이구만, 아주 그냥. <laughs> 자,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은. 예, 또 다음에 뵐게요, 또. 예, 여기서 이제 전 헤어지고. 예. <laughs> 에이씨! 아유, 소름 끼쳐. <laughs> 예. 이런 우연이. 이게 우연이야, 악연이야, 필연이야, 뭐야? 아, 이거 현호님, 군산의 현호님하고는 어떻게 세 번을 갖다가 이렇게도 우연하게 만날 수가 있지? 어? 뭐요? 아, 얘기를 해보라고. 어떻게 된겨? 갑자기 뭔, 씨야, 충청도 사투리가 나오나?
아, 혼자 복귀하는 바람에 지금 소마 카페에서 잠깐 커피 한 잔, 게다가 혼자라서 내가 현호님 거를 갖다가 그동안 킵해놓은 거를 갖다가 내가 먹으려고 소마를 들렸는데 거기에 어떻게 현호님이 있었냐고. 야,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뭔가 귀신에 씌었거나, 그렇지. 옛날에 뭔 인연이 있었던 거요, 이게. 야, 이건 오죽하면은 소마 사장님께서 혹시 여기서 만나기로 하셨어요? 물어보더래. 다들 서로 깜짝 놀랐습니다. 자, 너무도 깜짝 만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킵해놓은 거 드디어 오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자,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너무 뜻밖의 너무 반가운 만남이었어요. 야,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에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자, 이번 박투어의 마지막은 군산에 또 현호님이 장식을 하셨습니다. 야, 이건 꿈에도 몰랐었던 일이요. 어?